자, 이번에 볼 제품은 자동차 방향제인데요. 어, 요즘 탄피 방향제라 해가지고 어, 총알, 총알을 넣을 수 있는 어, 그런 탄피 그런 모양의 방향제가 되겠습니다. 제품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. 자, 이 모양, 와, 재료가 좀 묵직합니다. 묵직하면서 음, 이게 탄피 모양인데 어, 여기 구멍이 여섯 개, 진짜 총알이 들어가는 그런 방향인 것 같네요. 어, 그래 돼 있고, 일단 돌기를 놓으면 이게 아마 <clears throat> 총알인 것 같네요. 총알. 총알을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이렇게 열어서, 와, 열면 진짜 여기 총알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총알 하나하나마다 이게 방향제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막혀 있는데 저기 딱 한 군데 보면 뚫리는 데 있어요. 여기, 여기가 뚫린데, 요 위치에 방향제가 위치하면 이제 냄새가 나는 거죠. 요 탕 안에만. 나머지는 밀봉이 돼서 냄새가 안 나고, 딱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구조가. 예. 자, 요렇게 돌리면 이게 돌아갑니다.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? 자, 이게 동봉된 방향제 원액입니다. 원액. 얘를 요 탄피에 여기 헤드 부분에 몇 방울 떨어뜨리면 향이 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넣어 볼게요. 여기 저쪽에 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넣고 한 스포이드로 한 두 방울 이렇게 꼭. 자, 이제 한번 넣어 볼게요. 요렇게 요렇게 딱 넣으면 됩니다. 깊숙하게 또. 그리고 <clears throat> 꾹, 그리고 여기도 꾹, 또 꾹. 뭐 어려운 게 전혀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된 됩니다. 이제 자동차에서 이제 연결만 하면 되네요. 자, 이제 꼽아 볼게요. 여기 열에 딱 대고 살 벌려가 꼽으면 됩니다. 자, 이쁘게 꼽아졌네요. 짜잔. 자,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향은 그렇게 많이 안 뿌렸는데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뿌려서 그런지 그렇게 큰 향은 안 나는데, 나중에 조금 차에 열을 좀 오래 두고 봐야지 이게 전체적인 향이 어느 정도 퍼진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